반갑습니다. 오늘도 저번 편에 이어서 저번 주 주간 숙제죠. 평화롭게 대연 녹화안으로 시작을 합니다. 항상 숙제가 쌓인 상태로 쫓기듯이 만들다가 어, 원래 템포를 드디어 찾았다. 항상 주간 숙제 마무리가 될 때 그 주 영상도 같이 마무리되는 식이었는데 템포가 좀 많이 처졌잖아요. 예전에 제가 일육삼공 무과금 도전기 했을 때는 막 진짜 영끌해서 하고 그랬는데 어쩌면 내가 그때의 간절함을 어 좀 잊어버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 반성하는 의미에서 이번 편에는 골드 팍팍 썼습니다. 뭐 다들 보셨겠지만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상제 마무리를 했어요. 이제 드디어 그 시간이 찾아왔다. 진짜 지옥 시작입니다. 일육육삼이면 거의 다 왔네 하실 수도 있어. 근데 방어구 여덟 부위 붙여야 되거든요. 이게 무슨 옆집 개 이름도 아니고 지금부터는 상제랑은 차원이 다릅니다. 내 모험은 이제 시작이야.
The next day.
그래서 갈 길이 먼 만큼 어, 더 이상 사리지는 않겠다. 진짜 브레이크가 고장난 에잇톤 트럭 풀악셀 밟아보겠다. 뭐 그런 뜻입니다. 네, 그렇게 새로운 주 시작은 어, 아주 귀엽게 삼천골 편리는 귀엽잖아. 네, 요거 하나 먹고 시작합니다. 이어서 계속 말하기도 그렇다. 상아탑 세 개 아시죠? 아, 그리고 좀 가슴 아픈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상제 끝내고 그냥 심심해서 순위 검색해봤어. 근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더라고요. 제가 본의 아니게 아만 서버 화강블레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. 축하하지 마세요. 이건 지금 축하받을 일이 아니야. 지금 어떤 서버가 어떤 직업이 일육육삼이 일 위를 합니까? 원래 위에 몇 분이 계셨거든요. 근데 어제 검색해보니까 가셨어. 전교생이 한 명인데 거기서 일 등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. 침몰하는 배를 바라보는 선장의 모습이란 뭐 이런 모습이 아닐까. 과연 이게 황벨이 맞는 것인가. 떠나신 분들 그곳에선 부디 행복 로아 하시길 바랍니다.
초각성까지 약 삼 개월 남았는데 내가 뭐 웅녀도 아니고 쑥과 마늘만 백 일 동안 먹게 생겼다. 이러니까 다들 떠나지. 근데 로서운 이야기 이렇게 해서 버텼는데 사람이 안 될 수도 있어. 진짜 화강유저 이제 전설의 포켓몬이야. 뭐 마지막 잎새도 아니고 하루가 지날수록 잎새가 하나씩 사라지네요. 제가 조만간 나가서 잎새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가슴 아픈 얘기는 이쯤에서 접어두고, 제가 최근에 비틱을 좀 야무지게 했잖아요. 악셀랑 골드펠릿 뭐 이것저것 해서 이십만 골 정도 벌었는데 너무 운 좋다 운 좋다 하시더라고. 인정합니다. 근데 너무 그렇게 막 진지하게 빡치면서까진 보지 마세요. 내가 뭐 이거 남겨서 쌀먹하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다 쓰잖아. 맘 같아선 어? 나도 쌀먹해서 뭐라도 남기고 싶어. 뭐 비싼 거 하나 먹을 때마다 뭐 치킨을 남기든지 아니면 뭐 모니터를 남기든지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악 물고 낭만 챙기고 있잖아. 실제로 수익성은 쌀먹을 하는 쪽이 몇 배는 더 좋습니다. 그러니까 좋게 좋게 넘어갑시다. 이러다가 평균 회귀에서 일반 강화 장기 육십만 넘어도 이십만 골 따위는 그냥 휴지 조각 될 만큼 쌉손해입니다. 내가 운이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는 지금부터가 진짜라니까. 그러니까 우리 앞에 나무만 보지 말고 뒤에 숲을 좀 같이 바라봅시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그냥 카돈 돌고 소소한 팔찌 하나 먹었다고.
유?
아니 뭐 만골 정도면은 그냥 소소하잖아. 네, 뭔 얘긴지 아시죠? 그렇게 잠깐 카게 갔다 오니까 예, 팔찌 팔려 있더라고요. 그냥 뭐 소소합니다. 이어서 소확행 시간. 제가 가내수공업으로 카던이랑 큐브 돌아서 한 땀 한 땀 만든 칠 레벨들이 아홉 개가 됐기 때문에 구 레벨 보석 하나 네, 소박하게 합성해줬어요. 구 레벨 보석은 나오는 것마다 브레이커한테 몰아주고 있습니다. 이어서 제가 일주일에 가장 좋아하고 기다리는 시간, 브레이커 노맨 가는 시간이 와서 설레는 마음으로 노맨 돌아줬습니다. 근데 얘 할 때마다 아드레날린이 주체가 안 돼. 수라결 키는 순간 머릿속에 어떻게든 이거 다 쳐야지 이 생각밖에 안 들어서 디라키짓 하다가 죽을 때도 있다. 근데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. 본캐로 맨날 어? 쑥이랑 마늘 먹다가 갑자기 스테이크 들어와봐. 정신 못 차리잖아. 얼마나 이런 게 먹고 싶었으면은 제가 이런 게 얼마나 재밌게 느껴지겠어요. 뭔 얘기인지 아시죠?
이거 끝나면 다시 쑥과 마늘 먹으러 돌아가야 되고 앞으로 여름까지는 뭐 추가 업데이트 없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브레이커 카멘까지 돌아줬습니다. 재밌는 시간은 항상 빨리 지나간다. 자, 그리고 있는 짤명파 뭐 카돈 돌고 뭐 그래서 모은 거 사용을 해준 상태에서 어, 명파가 뭐 당연히 부족하겠죠. 그래서 경매장에서 좀 많이 샀습니다. 그렇게 명파 삼십사만 개어치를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명파 오십사만 개에서 상제 들어갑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뭐 명파만 부족하겠습니까? 수미랑 천명들 다 부족하죠. 그렇게 다 사가지고 상제 마무리 해줬습니다. 억까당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억바 한번 해줘가지고 간신히 마무리를 했다. 자, 하여튼 그렇게 네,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한 두 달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상제 마무리를 해주면서 아이템 레벨은 천육백육십삼 점 삼삼을 달성합니다. 그래서 골드는 하나 십 단계에서 이십 단계 보내는데 삼십삼만 골을 썼습니다. 누가 무과금 육성하는데 이렇게 명파를 사서 합니까? 무과금 육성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제가 그동안 먹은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비틱은 해도 이렇게 골드 쓸 때는 효율이 안 좋아도 아끼지 않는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워로드 합으로 마무리하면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저는 또 다음 편으로 뵙겠습니다.